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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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께로 가네. 우리는 어디에서든 이 바다로 오네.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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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께로 가네. 우리는 어디에서든 이 바다로 오네. 후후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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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넓은 하늘에서 내리는 사랑을 따라 여기로 불어오는 이 바람과 함께. 1, 2, 3.
사랑하는 정 전도사님, 그동안 교회 많은 자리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처음 우리들 교회에 오셨을 때부터 한결같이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우리 청소년부를 이끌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가시는 교회에서도 선한 영향력으로 예수님을 전하시길 바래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전도사님, 제가 중고등부 처음 들어오던 2020년부터 지금 2021년까지 언제나 늘 재밌고 즐겁게 교회에 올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이 가시게 돼서 정말 슬프지만 언제나 전도사님 생각하며 열심히 교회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항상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해요.
2년이라는 시간이 저한테 너무 짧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막상 생각해보면 재밌는 일도 참 많았던 것 같은데 지금 딱 생각나는 건 전도사님의 빨간색 페라리 자전거, 전도사님이랑 등산 갔을 때 머리카락이 땀에 다 젖어서 전도사님의 두피가 훤히 다 보였던 거, 매주 전도사님의 줄어드는 머리숱, 이거 정말 재밌는 일도 많았던 것 같아요. 2년 동안 정말 재밌는 추억 많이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기회 되면 나중에 언제든지 또 재밌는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어딜 가시든 항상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어디 가서든 화이팅 하시고 심심하실 땐 다시 놀러오세요. 안녕!
전도사님 너무 아쉬워요.
보고 싶을 거예요.
도사님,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또 뵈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전도사님, 저도 같이 좀 데려가 주세요.
전도사님.
랄랄라 아버지께로 가네. 아, 랄랄라 아버지께로 가네. 랄랄라 아버지께로 가네. 우리는 어디에서든 이 바다로 오네.